필요한 거, 꼭 해야 되는 거 정도 할 정도의 능력만 된다면 그 이상의 돈은, 그 이상의 돈은 편리할 수는 있어도 행복을 가져다 주는 파랑새는 아니라는 겁니다.
연예인보다 더 재밌는 부동산 전문가. 어려운 부동산을 쉽게 풀어주는 부동산 전문가. 김인만과 함께하는 부다방 티비.
안녕하세요. 부다방티비 김인만입니다. 자, 답답하거나 고민되는 분 저한테 질문 주시면 속 시원하게 뻥 뚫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구화 하다가 너무 피곤해 가지고요. 좀 쉬다가 지금 다, 다시 이제 이 부, 그렇죠? 구화에 일 화, 이 화를 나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이 무엇이고 돈이 뭐냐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요. 우리 인생이 다 비슷해요. 그래서 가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 아, 나는 돈 없어도 행복해. 돈이 뭐가 중요해? 괜찮아. 나는 지금도 행복해. 뭐 돈 없어도 돼. 돈이 인생의 최대 가치가 아니잖아. 물론 틀린 말은 아닌데요. 그렇게 위안 합리화를 해서 될 문제가 아니야. 왜? 돈이 필요하거든. 어떻게 돈 없이 살 수가 있어? 우리 현 삶에서. 돈 중요해요. 돈이 안 중요하다. 돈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거는 지나친 자기 합리화야. 그렇게 합리화를 해버리게 되면은요, 다시 돈이 좀 아쉬우게 됐을 때 그 합리화의 원칙이 깨져버리면서 더 자괴감이 들고요, 더 depression 하게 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합리화는 하지 마시고요. 인정해야 돼. 돈 필요한 거. 돈 필요하지. 어떻게 돈이 안 필요해? 난 돈 필요해. 사실대로 인정하자고요. 돈 필요하고 돈 부족해. 인정을 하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요, 우리 인간들은, 우리 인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당연하게 생각하고요. 그 소중함을 모르고 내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결핍에 대해서는 갈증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럼 내가 가진 돈은 당연한 거야. 내가 예를 들어서 연봉 오천만 원이에요. 그거는 당연하고 여전히 부족하고 더 채우고 싶어. 연봉 일억이다? 연봉 일억 되면은 만족할 것 같아요? 연봉 이억 되면 돈이 안 필요할 것 같아요? 연봉 사억 되면 돈이 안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연봉 사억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무 걱정 없을 것 같죠? 연봉 사억 되면은요, 지출이 늘어나요. 삶의 소득, 수준이. 그러면 자, 내가 연봉 사억인데 결혼식장 갔는데, 뭐 친구나 지인이나 결혼식장 갔는데 부의금, 축의금 또는 부의금 오만 원 내면 어떻게 될까요? 돈 또 잘 버는 게 있지. 아우, 저 구두쇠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연봉 사억 정도 되면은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좀 친한 사람 같으면 삼십만 원 정도 축의금 정도는 해줘야 돼. 십만 원 해도 욕먹는다니까. 돈도 많이 벌면서. 자, 그러면 연봉 사억 되는데 자녀 학원?
야, 여보 학원비 좀 아껴서 저축하자 그러면 욕먹지. 애 교육시키려고 돈 버는데 너는 그 돈 벌어서 뭐 하려고 그걸 또 아끼자 그래. 이렇게 된다니까. 그래서 품위 유지비가 늘어나고요. 지출이 늘어나게 돼 있어. 집도 좀 좋은 집으로 가야 되고요. 차도 좋은 차도 타야 되고요. 그래서 실제로 연봉 사억을 벌어도요, 돈 부족하고요. 그런 분들이 꽤 있어, 주변에. 물론 일반적인 경우보다는 훨씬 윤택하게 살겠지만 여전히 갈증을 느끼는 거야. 백억 있는 분들 만족하고 돈 필요 없다? 아니야. 돈 있는 분들은 돈이 더 갈증을 느낀다니까. 왜? 백억대 자산가들은요, 그 모임이나 이렇게 만나다 보면 돈 더 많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거든. 이백억, 삼백억, 오백억, 천억, 이천억짜리 부자들이 수두룩하거든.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는 거야. 그러면 그걸 채우기 위해서 더 또 발버둥을 쳐야 되고, 천억 있는 분들은요, 아무 걱정 없을 것 같죠. 천억 있는 분들 주변에는 천억까지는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야. 천억 이상 되는 분들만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또 역시 여전히 자기가 초라해 보일 수도 있어. 안 그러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하면은 끝이 없다는 거지. 끝이 없어. 진짜 남과 비교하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자, 생각해야 될 게, 아, 방글라데시였나? 남과 비교하면 안 되는데 방글라데시가 삶의 만족도가 높았대요. 근데 어느 날 삶의 만족도가 뚝 떨어졌어. 조사 기간에. 왜? 남과 비교하지 않았을 때는 자기들이 부족하고 못 사는 줄 몰랐던 거야. 그래서 행복하게 잘 살았는데 이제 알게 된 거야. 상대적인 빈곤. 우리가 못 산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그 삶의 행복도가 뚝 떨어졌다라고 해요. 이렇게 비교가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절대 남하면, 남하고 이렇게 비교하면 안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 우리 한국 사람들, 뭐 외국 사람들도 마찬가지이겠지만 한국 사람들이 이제 알고 있어야 될 게 뭐냐면은, 알고 있어야 될 게 뭐냐면은, 음, 자, 어떤 연구기관에서 조사를 했는데 팔천만 원인가요? 연수입 팔천만 원 이하가 되면, 이하인 경우에는 이제 수입이 늘어나면 행복과 같이 비례를 하는데 팔천만 원이니까 일억 이상 넘어가게 되면 행복과 돈이 비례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걸 알아야 돼. 왜? 이게 뭐라고? 돈 많이 벌면 행복한 거 아니냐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물론 뭐 한 팔천만 원 안 되는 분들이야 돈 좀 더 생기면 학원도 하나 더 보내고 차도 조금 더 뭐 그랜저에서 제네시스로 바꾸고 하면 좀 행복도도 높아질 수도 있고, 집도 이십오 평에서 삼십삼 평 아파트로 갈아타고 지역도 더 좋은 데로 가고 하면 조금 조금씩 행복도가 늘어나는데, 그 이상이 되면은요, 밥 다섯 끼 먹을 수 있나? 못 먹지. 왜? 건강 때문에 더 오래 살아야 되니까 더 다이어트 하게 되고요. 자, 차도 좋은 차 타고 있어. 좋은 차 타고 있는데 또 더 좋은 차 하나 더 사? 잠깐 기분 좋을 수는 있지만 또 그 허전함이 채워지지 않아. 집? 좀 큰 집?
잠깐 좋지. 제가요, 이십오 평, 삼십삼 평, 삼십사 평인가? 삼십삼 평, 삼십구 평, 사십팔 평, 오십오 평 다 살아봤거든요. <laughs> 다 살아봤는데 사람 마음이 신기한 게요. 오십오 평 살잖아요. 한, 한 두, 이 주? 길어야 한 달 정도 가요. 좀 넓어지는 느낌? 그 다음부터는 똑같이 느껴져. 진짜 이게 오십오 평이 삼십사 평 같다니까, 진짜. 그러다가 이제 삼십사 평 가면은 왜 이렇게 좁게 느껴지지? 왜 이렇게 집이 작아졌지? 이런 느낌이 들어. 사람 마음이 그래. 금방 익숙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돈 많다. 차 다섯 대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랜저 타다가 제네시스 타면은 승차감도 좋아지고 만족을 하지. 근데 그것도 잠깐이야. 금방 익숙해져. 다섯 대 있으면 똑같아. 열 대 있어도 똑같고. 잠깐 살 때만 기분 좋지. 그러니까 헐리우드 스타들이 마약하고 막 대기업 회장들이 프로포폴 맞고 막 수, 불면증이 와서 잠도 못 자고 프로포폴 맞고 하는 게 그 내면의 행복이 안 채워져서 그런 거야. 이게 굉장히 불행한 거지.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요. 야, 오늘 진짜 좋은 얘기 하네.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행복과 편리함을 구분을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우리는 편리한 걸 행복이라고 착각하는 거야. 돈이 많으면, 돈이 많, 많으면 많을수록 편리하게는 살 수가 있어요. 어, 편리하게는 살 수가 있어. 그래서 차도 좋은 차 타면 편리하죠. 집도 큰 집에 있으면 편리하죠. 해외여행 잘, 자주 다니면은 뭐 잠깐 잠깐 행복하겠지만 편리한 거는 많아. 호텔 가서 밥도 먹고 좋은 옷 입고 옷도 품질이 좋잖아요. 명품이. 어, 편리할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행복이 채워지진 않는다. 편리함과 행복은 달라. 제가 인상에 남는 분이 있어요. 몇 년 전이었나? 한 칠, 팔 년 됐나? 어떤 분을 만났는데 돈이 좀 있는 분들이야. 있어. 돈이 있는 분이야. 그래서 유학을 보낸 거야, 애들을. 애하고 와이프를, 애 둘하고 와이프를 이제 미국이랑, 미국인가 캐나다인가 어디 보내고 이제 자기 혼자 있는데, 남자분들 아시죠? 만세, 자유야. 진짜, 어, 생각만 해도 좋네. 어, 자유시간이야. 그래서 한 삼 개월인가 육 개월 정도는 굉장히 행복했대요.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라면 끓여 먹고, 영화 보고, 게임하고, 친구 만나서 스크린 치고, 술 먹고, 놀러 다니고, 신났는데 삼 개월, 육 개월 지나니까 어떻게 돼요? 밥 먹는 게 밥 먹는 게 아니고 혼자 먹는 것도 지겹고 와이프도 보고 싶고 애도 보고 싶고 막 그런 거야. 친구하고 만나는 것도 이제 재미가 없는 거야. 그리고 주변에 보니까 뭐 이제 주변에 그런 기러기 아빠들은 이제 보게 되지. 막 피폐한 거야. 밥도 막 규칙적으로 못 먹으니까 몸도 상하고, 어떤 친구들은 유흥에 빠져가지고 술집 종업원하고 눈 맞는 경우들도 있고 말이 아닌 거야. 그래서 이분이 와, 이게 도대체 뭐지? 내가 뭐 하려고 이렇게 사나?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연락을 해서 이제 한 이, 삼 년이 지났나? 연락을 해서 다 들어오라 그랬대. 들어와. 아빠 돈이 있으니까 그렇게 미국에서 악착같이 안 해도 돼. 그냥 너희들 인생 행복하게 살아. 그리고 어, 한국에서 우리 가족끼리 이렇게 하자 해서 그분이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게 그거예요. 이제 다 왔잖아, 한국에. 그래서 너무 행복하대. 뭐가? 아이스크림 먹고요. 둘째 딸 손잡고 아이스크림 먹고 영화관 가는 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대. 우리가 당연하게 느끼는 평범함 있잖아요. 우리가 가진 거는 우리가 익숙하기 때문에 당연하게 느끼는 아이스크림 먹고 영화관 가는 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대. 이제 그걸 깨달은 거지. 평범함. 내 안에 있고 내 주변에 있는 파랑새를 이제 그게 파랑새인 줄 알았는 거야. 기존에는 그게 파랑새인 줄은 몰랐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이 그런 거예요. 너무 없으면 불행하지. 너무 없으면은 학원도 못 보내고 뭐 아픈데도 치료도 제대로 못 받고 부모님한테 효도 선물이라도 해주고 싶은데 못하니까 속상하고 이런 건 있겠지만, 그거 이상 어느 정도 내가 꼭 필요한 거 꼭 해야 되는 거 정도 할 정도의 능력만 된다면 그 이상의 돈은, 그 이상의 돈은 편리할 수는 있어도 행복을 가져다 주는 파랑새는 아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만, 나만, 우리 가족만의 행복의 기준을 찾고요. 절대 남하고 비교하지 마시고요. 남하고 비교하는 순간 굉장히 피곤하고요. 불행해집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에스엔에스 안 하다가 이제 직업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에스엔에스를 하게 되는데, 에스엔에스는 뭐예요? 어쩌다가 내한테서 가장 빛나는 순간만 찍어서 올리잖아요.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보면 모든 사람이 다 멋지고 행복하고 여행 다니고 옷 잘 입고 몸매 좋고 멋있고 다 그런 줄 알아. 아니야. 가장 멋있는 것만 이렇게 올려주기 때문에 그 장면만 보여서 그렇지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그 엄친아 뭐 이런 것도 똑같다 그랬죠. 제가 엄친아도 자랑할 게 그거밖에 없는 거야. 엄친아 뭐 어떻게 다 공부 잘해. 침묵하는 다수가 더 많다니까. 어떻게 다 일 등급이야. 구십구 퍼센트는 다 침묵하고 있는 거야. 돈 막 벌었다고 자랑하죠. 자랑하는 분들은 삼 퍼센트야. 나머지 분들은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알고 절대 나 혼자만 뒤처지고 불행하다고 생각하지도 마시고요. 비교하지도 마시고 내 주변에 있고 내 가까이 있는 파랑새를 찾고, 그렇다고 돈이 투자를 안 하면 안 돼요. 돈은 필요해요. 어, 편리하기 위해서 또 최소한의 행복의 요건을 맞추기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투자도 하셔야 됩니다. 막 투자에, 투자가 일 순위가 돼서 투자가 행복보다 우선이 되면 안 되겠지만 행복하는 요건 중에는 투자를 해서 돈도 어느 정도는 필요하기 때문에 적당한 투자도 하면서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남과 비교하지 않은 우리만, 우리 가족만의 전략을 짜서 한 걸음 한 걸음 나만의 산을 올라가는 게 중요하지, 절대 남이 나보다 더 빨리 간다, 더 늦게 간다, 뭐 어떻게 간다 절대 비교하지 마십시오. 우리 각자의 인생입니다. 자, 오늘 부다방TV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도움이 안 되었더라도 눌러주이소. 네.
네, 궁금하거나 답답한 분 질문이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 김인만 부동산 경제연구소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고요. 그 중에 내용을 뽑아서 이렇게 방송으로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는 것만 물어보세요. 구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